우리 청년부 랜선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네 영원한 집으로 친밀한 주 음성 오라시네 아버지 품으로 지친 내 영혼 맞아주시고 허기진 마음 채우시네. 모든 것 아시는 나의 주님, 나 여기 영원히 거하리. 아버지 품 안에 나 안기어 끝없는 사랑 누리리. 우리 처음부터 한 번 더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네 영원한 집으로 친밀한 주 음성 오라시네 아버지 품으로 지친 내 영혼 맞아주시고 허기진 마음 채우시네. 모든 것 아시는 나의 주님, 나 여기 영원히 거하리. 아버지 품 안에 나 안기어 끝없는 사랑 누리리. 모든 것 아시는, 모든 것 아시는 나의 주님, 나 여기 영원히 거하리. 아버지 품 안에 나 안기어 끝없는 사랑 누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모든 것 아시는, 모든 것 아시는 나의 주님 나 여기 영원히 거하리. 아버지 품 안에 나 안기어 끝없는 사랑 누리. 마지막으로 모든 것 모든 것 아시는 나의 주님 나 여기 영원히 거하리. 아버지 품 안에 나 안기어 끝없는 사랑 누리리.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우리 개인의 삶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세상 가운데 삶과 환경에 낙심하고 고통받는 그러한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찾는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위로와 쉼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사오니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부르신 음성을 잘 순종하고 주님 품에 안기어 평안과 쉼을 누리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어 드립니다. 우리들이 연약하여서 환경과 상황에 좌절하고 낙망할 때가 있지만 아버지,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아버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창조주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평안과 안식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통해 우리를 채우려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 우리를 채우며 하나님 주시는 평안으로 아버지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샬롬 주님의 평강이 가득히 우리 안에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오직 생명수 대신, 생명의 근원 대신 주님만을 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늘 즐거워하며 세상 가운데에 주님을 드러내며 빛과 소금으로 살아내는 우리 청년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품 안에 안기어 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거하시는 그 처소 안에서 아버지 늘 하나님 주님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의 소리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 한 분 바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 예배를 위한 삶, 예배로 의한 삶 아버지 살아낼 수 있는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전의를 하나님 앞에 맡기어 드립니다. 부족한 우리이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임마누엘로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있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주님 기억하시고 우리 가운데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 우리 내일의 예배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청년들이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심에 늘 감사하고 예배를 더욱 사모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오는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예배를 섬기는 모든 손길들 위에 주님께서 성령님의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힘을 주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내일의 예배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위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예배, 여호와 앞에 나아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예배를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의 예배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아버지 성령님의 충만하신 임재와 성도의 교제와 아름다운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예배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주님, 우리가 준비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기도로 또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준비하게 하시고 아버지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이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의 예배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돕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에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셔서 예배를 섬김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늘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순종하며 헌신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부가 예배하는 공동체, 헌신하며 순종하며 섬기는 사랑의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한 밑바닥 한 몸 이룬 다 모든 형제 자매로 아버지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청년부를 더욱더 아름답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머리 되시는 그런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길로 잘 따라가는 선한 모습으로 아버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 일로 인해 어려움과 고통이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기보다 세상의 것으로 위로를 받으려 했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진정한 위로와 평화는 하나님께만 있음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만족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품에 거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지친 영혼을 맞아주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 응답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과 생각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내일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심에 응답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 온전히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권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예배 섬기는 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